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학과 설명. 기대 수명이 연장되는 만큼 의학의 역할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의학과에서는 2년의 의예과 과정과 4년의 의학과 교육을 받게 되며 의료인에게 어울리는 소양교육과 의학 지식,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인성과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인정을 받는다. 인내력이 좋고 학업에 대한 열정이 높다. 생명현상에 대한 호기심과 탐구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 필요한 적성에는 도덕성과 사명감, 이타적 사고, 방대한 학습량을 이해할 수 있는 끈기와 역량, 논리적인 분석력과 꼼꼼함 등이 있습니다. 진출 직업 분야에는 의사, 의학연구원, 교수, 국립암센터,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의과대학 부설연구원, 제약회사, 의학 전문 컨설팅업체, 종합병원, 개인병원, 보건소 등이 있습니다. 권장도서에는 시골의사의 아름다운 동행 박경철, 그 청년 바보의사 안수현, 차가운 의학 따뜻한 의사 로렌스, 사벳, 나는 고백한다 현대의학을 아툴 기완디, 이기적 유전자 위대한 설계 스티븐 호킹, 의학, 인문으로 치유하다 예병일 등이 있습니다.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생명탐구반, 독서반, 과학탐구실험반, 돌봄활동, 자선봉사활동, 보건교육, 창의성교육, 의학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및 교양에는 화학일, 생명과학일, 보건, 진로 선택에는 진로 영어, 화학이, 생명과학이, 융합과학, 전문교과일에는 고급 화학, 고급 생명화학, 화학실험, 생명과학 실험, 과학과제 연구 등이 있습니다.